안녕하세요. 잘 오셨습니다. 저희는 자동차 최고의 견적을 뽑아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카니발 하이브리드 신형에 대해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기아 차량 사전 예약 당시 구십 퍼센트에 밀접한 고객님들의 선택을 받은 엄청난 인기의 차량임과 동시에 아직까지도 패밀리카로 많은 사랑을 받는 차량입니다. 그래서인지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차량을 산다고 해도 받기 위해선 일 년 이상을 기다려야 하는데요. 이번 글에서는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장점과 함께 카니발을 더 빠르고 싸게 받을 수 있는 법까지 핵심만 뽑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상담이 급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 주소를 클릭해주시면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연비입니다. 연비는 하이브리드 차량의 최대 장점이죠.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성능과 연비, 친환경적인 측면에서 우수성이 돋보이는데요. 제원을 보면 넉넉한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큰 출력과 훌륭한 연비를 자랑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주행 성능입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주요 연료는 강력한 전기모터와 일 점 육 리터 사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과의 조합입니다. 이 두 가지 강한 파워의 결합은 총 출력 이백사십오 마력, 최대 토크 삼십칠 점 사 킬로그램미터를 발휘하는데요. 그만큼 넉넉한 출력과 우수한 연비를 동시에 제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아 연구소 측정에 따르면 십사 킬로미터 리터의 연비인데요. 이는 현재 같은 값비싼 유가시대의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디자인입니다. 전장 오천백오십오 밀리미터, 전폭 천구백구십오 밀리미터, 전고 천칠백칠십오 밀리미터의 차체는 넉넉한 내부 공간을 예상케 하는데요. 외관 디자인은 혁신적인 느낌이 강합니다. 날렵해 보이는 앞 디자인과 강조된 라인은 역동적임과 고급스러움을 한 번에 표현하죠. 현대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강조하는 외관의 디테일과 색상이 자연스러운 조화를 이룹니다. 실내의 디자인 또한 고급스럽고 편의시설이 뛰어나 안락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 하이브리드 카니발은 고급스럽고 혁신적인 기능이 가득 차 있는데요. 실내의 공간은 최대 구 인승 구성될 만큼 넓으며 섬세한 마감 처리와 깔끔한 고급 소재가 돋보입니다. 최신 connectivity 기능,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등의 다양한 내부 편의 사양이 탑승객들에게 안락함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특징을 더 알아볼까요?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장거리를 운행함에 있어서도 탁월한 성능을 보입니다. 또한 안 좋은 도로 조건에서 최적의 주행 경험을 선사하는데요. E-핸들링, e-ride, 이이에이치에이 등 하이브리드 특별 사양을 갖추고 있어서 편안함과 안정성을 굉장히 많이 확보할 수 있습니다. 곡선도로에서 선회 안정성, 조향응답성을 증대, 방지턱 및 과속에서 흔들림 최소화, 전방 충돌 회피 및 안정화 등인데요. 주행의 안정성, 긴급 상황에서의 안전성을 향상시켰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더 많은 사랑을 받는 것 같습니다. 현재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가격대는 구 인승 모델이 삼천구백이십오만 원에서 사천팔백삼만 원, 칠 인승 모델이 사천육백십구만 원에서 오천오십칠만 원 사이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 외 다양한 옵션을 제공함으로써 소비자 취향에 맞는 선택지를 넓혀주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카니발 하이브리드 예약 주문 시 받을 때까지 약 일 년 이상의 기간이 소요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하이브리드 카니발에 대한 강력한 수요를 반영하는 것인데요. 계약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하이브리드 모델에 집중될 만큼 핫하고 그만큼의 장점이 있는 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십사 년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높은 연비와 성능, 다양한 첨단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접목되어 단점을 찾기 힘든 하이브리드 차량으로서 시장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값비싼 유가 시대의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는 뛰어난 효율성과 친환경적인 특성이 돋보이는데요. 기아의 훌륭한 기술력이 접목된 다양한 특별 사양은 승차인은 물론 운전자까지 만족하게 해줍니다. 분명 운전하는 모든 순간을 안전하고 쾌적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가격면에서도 동급 차량과 비교했을 때 경쟁력이 있고 넓은 공간과 높은 안정성을 봤을 때 패밀리카로 인정받을 만합니다. 개인적으로 자녀가 세 명 이상 되는 가정이라면 꼭 거쳐가야 할, 아니 거쳐야만 하는 차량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가장 큰 문제가 있는데요. 계속해서 말했듯이 출고 기간이 문제입니다. 출고 기간이 일 년 이상 걸린다면 차량을 주문한 것도 까먹을 것 같은데요. 바로 차량을 받을 수 있으면서 저렴하게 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출고된 차량을 빌리는 것인데요. 빌리는 것이라고 하면 거부감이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고차가 아닌 똑같은 새 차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의심하시는 분들을 위해 대여사의 시스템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여사는 차량을 대량으로 주문해서 이미 새 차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즉시 출고가 가능하며 원하는 만큼의 기간 동안만 돈을 내고 빌려서 타면 됩니다. 대여를 하는 것이 나쁘지 않다 라는 것은 다른 곳에서 찾아보면 금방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대여를 하면서 각자에 맞는 혜택을 찾기가 쉽지 않다는 것인데요. 회사마다 조건과 혜택이 다르기 때문에 아무 곳이나 계약했다간 큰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그러한 정보를 제공하고 구독자님들, 즉 오너님들이 최선의 선택으로 최고의 차량을 받을 수 있도록 중간에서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카니발은 저도 정말 좋아하고 훌륭한 차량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오너님들이 합리적으로 구매하여 잘 운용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를 바로 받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상담 문의를 남겨주세요. 전문가들과의 간단한 상담을 통해 고민을 빠르게 없애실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생각이 정말 많은 편인데요. 결국 전문가의 말을 들어보는 게 생각 정리가 가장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다른 곳에서 정보를 많이 찾아보시고 저희가 아닌 것 같으시면 저희한테 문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저희는 비공개 할인 혜택도 있어서 상담부터 받는 것을 추천드리긴 합니다. 혼자서 고민하면서 고생하지 마시고 상담을 통해 최선의 선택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